이번에는 방금 전에 이제 신정환 씨에 대해서 여쭤봤다가 유승준 이분에 대해서 잠깐 이,
네. 네네. 네. 어. 한때는 좋아했지. 한, 어, 한때는 나도 엄청 좋아했지.
전 많이 좋아했어요. 저도. 이분 한국에 언제쯤 들어있을 것 같아요?
예. 못 들어와요.
못 들어온다?
어.
음,
왜냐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국민들을 기망하는 건 우리나라는 더군다나 우리는 국방의 의무를 갖고 있는 나라예요. 근데 그런 걸 본인이 처음에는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자기가 도피성으로 그렇게 미국 국적을 취득해서 군대를 안 간 거잖아요. 금방 갈 것처럼 그렇게 해놓고. 근데 들어오긴 힘들다. 왜냐면 너무 그 우리 사장님도 굉장히 좋아했고 나도 굉장히 좋아했던 사람 중에 하나인데 나의 그런 우리의 그런 좋아했던 사람이 너무나 큰 실망감을 줬잖아. 우리나라는 국방의 의무가 있는 나라인데 더군다나 남자들은 뭔 큰 하자가 없는 이상 가야 되고 당연히 그래 어, 해야 되는 의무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실망감을 줬, 줬고 또 나라에서도 괘씸된 거야, 괘씸죄인 거야. 어? 지금 뭐 어, 연예인들 중에 미국 국적이 있더라도 포기하고 한국 국적으로 해서 군대 가는 사람도 많잖아. 그렇잖아. 그리고 뭐 몸이 안 좋은데도 지, 자기가 뭐 수술을 하든 어떠한 그런 운동으로 해서 다시 자기 몸을 어떻게 좀 건강하게 해서 군대 가는 연예인들도 더러 있고 그렇잖아. 그래서 몸 사지육신 멀쩡한 사람이 그렇게 해버리니 국민들의 실망감도 많고 나라에서도 어찌 보면은 그 사람을 본보기로 본보기로 해서 조금 처단 아닌 처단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그렇게 해서 나라, 우리나라에 아예 못 들어오게 그렇게 막아버린 거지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양반이 한국 들어오긴 정말 힘들 것이다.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.
운이라든지 이런 건 좀 어때요?
아니 솔직히 돈은 벌어놓을 만큼 벌어놨고 본인 욕심에 그렇게 사단이 났고 어, 하잖아. 금전운은 있는 사람인데 내가 어찌 보면은 그런 명예를 잃어버린 거잖아. 명예를. 그래서 금전운은 괜찮지만 명예를 삼십 대에 이십 대 후반, 이십 대 몇 살이었을까? 그때는 기억이 안 나지만 하여튼간 이십 대 초중반까지는 그래도 괜찮았지만 후반으로는 내 명예를 내가 스스로 꺾는 격이지.
음,
음. 금전운은 좋아요. 이 사람 돈 있어. 많이 있어. 많이 벌어놨어. 집도 그렇게 안 좋았던 것도 아닌 것 같고. 음.
참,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, 그때 당시.
음. 안타까워. 노래 잘해. 인물도 괜찮아. 춤도 잘 춰. 어떤 말 언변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한신, 한순간의 선택이 이렇게 평생을 좌지우지하는 거지.
그럼 사주에서도 뭐 그런 게 있나? 이분?
생일은 모르니까.
음,
근데 조금 어찌 보면 좀 얍삽하다? 생긴 거와 다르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네. 그게 조금 기질인 것 같아, 성향이. 이 말 저 말 좀 바꾸는 것도 있는 것 같고.
음.
음.